반갑습니다, 여러분. 복소수와 2차 방정식, 오늘은 복소수의 활용 파트 본수업 문제랑 수준별 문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1번입니다. 다음 식을 간단히 계산하여라. 우리 공부했던 내용 한 번만 짚어볼게요. 0보다 큰 a 값에 대해서 루트 안에, 보통 우리 루트 안에 양수로 지금까지 정의해 왔지만 0보다 작은 음수의 값을 가진 형태가 보이면 이거는 허수 단위 i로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마이너스 부호를 떼서 양수로 만들고 뒷부분에 i를 붙이는 형태로 우리 음수의 제곱근을 교체를 하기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가로 1번 한번 봅시다. 루트 마이너스 4와 루트 마이너스 16을 곱해라. 가로 안쪽에 루트 안쪽에 마이너스가 들어있으면 우리는 그 마이너스를 루트 바깥으로 빼서 i를 넣어서 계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루트 4i가 되고 곱하기 루트 16i가 돼서 i가 없는 녀석끼리는 즉 루트 4, 2, 루트 16, 4와 i가 있는 i끼리는 i의 거듭제곱을 따로 하자고 이야기를 했죠. 자, 이때 i제곱이 우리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약속이었어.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가로 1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8이 돼줍니다. 2번입니다. 2번도 똑같이 바라봅시다. 음수가 들어있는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있는 식은 i로 바꾸자고 얘기를 했죠. 계산합시다. 3 마이너스 양수로 바꾸고 i를 집어넣어라. 3 플러스 양수로 바꾸고 i를 빼내라. 자, 루트 9라는 거 3이라는 거 우리 잘 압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은 3 빼기 3i 분의 3 더하기 3i가 되고, 실수하니 유리환이 하기 전에 분모 분자에 똑같이 3만큼으로 나눠줘 버리면 1 빼기 i분의 1 더하기 i가 된다. 우리 공부한 거 기억납니까? 분수꼴의 복소수의 나눗셈에서는 있는 그대로 두지 않고 분모에 들어있는 식이 이렇게 실수가 아니고 허수의 형태라고 하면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서 실수로 만들었어요. 뭐였습니까? 뭘 곱해주면 됐죠? 그렇지. 이 분모에 켤레 복소수를 곱해줬다고. 즉 허수 단위의 부호만 바꿔주는 켤레 복소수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주면 분모가 실수가 되기를 기대하는 거지.
자, 따라서 계산합시다. 분모에는 1 더하기 i, 분자에도 1 더하기 i를 똑같이 곱해주면 분모는 얼마입니까? 1의 제곱 1에서 i의 제곱 마이너스 1을 빼고 분자는 1 더하기 i의 제곱이었죠. 한 번 더 계산합시다. 분모 2분의 분자는 1의 제곱 1 더하기 i의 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2ab가 돼줍니다. 사라지지? 2도 약분. 따라서 정답은 i가 됩니다. 문제 2번입니다. 문제 2번 다음 식을 a 더하기 bi 꼴로 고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어쨌든 여기 이 복잡한 식을 계산을 하란 얘기다. 그죠? 천천히 해봅시다. 루트 안에 마이너스가 들어있으면 우리 약속했다. 음수가 들어있으면 음의 부호를 떼서 양수로 만들고 i를 붙여주면 된다고. 그럼 바라볼게. 루트 3 i 곱하기 루트 12 i 더하기 루트 3 i 곱하기 루트 3. 하나씩 하나씩 갈 거야. 천천히 가자. 루트 마이너스 4, 루트 4 i, 루트 마이너스 64, 루트 64 i 더하기 또 루트 마이너스 4다. 루트 4 i 분의 루트 64. 음수가 아닌 건 그대로 냅둘 거야. 자, 그럼 하나하나 갈게요. I가 없는 녀석들 계산해라. 루트 36이죠. 6. i끼리 곱해라. I 제곱. 우리는 얘가 얼마인지 알아? 알지만 지금은 안 할 거야. 잠깐 멈추자. 더하기 i가 없는 쪽 실수 부분 3i 더하기, 자, 얘를 한번 봅시다. 분모 분자에 똑같이 i가 들어있어. 우리 i는 문자 취급하기로 했어. 4는 2, 루트 64는 8, 오른쪽에도 루트 4는 2, 루트 64, 8이 돼버리면 분모 2 분자 8 약분, 분모 2 분자 8 약분 계산해주면, 자, 왼쪽에 있는 이 식은 다 날라가고 4만 보여. 오른쪽에 있는 식은 다 안 날라가지? 여기에 보이는 i가 남고 4가 남았어. 그래서 i분의 4가 들어가. 자, 우리 이 부분 조금만 더 갑시다. I분의 4라는 거는 어떻게 계산했어? 분모 분자에 똑같이 켤레 복소수 마이너스 i를 곱해줬지. 그럼 이 부분은 분모는 마이너스 i제곱 1이 되고 분자는 마이너스 4i잖아. 그럼 어떻게 돼? 다시 한번 적어볼까?
이렇게 이렇게야. 마이너스 6 더하기 3i 플러스 4에 마이너스 4i를 해라. 다 됐네. 실수 부분 마이너스 2, 허수 부분 마이너스 i. 이게 a 더하기 bi래. 그럼 a 값이 얼마? A 값은 마이너스 2, b 값은 얼마? 마이너스 1이 돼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이 정답이 됩니다. 자, 3번을 봅시다. 3번도 똑같습니다. 음수는 양수로 바꿔줘라. 루트 3i 곱하기 2 더하기 루트 6i 더하기 분모도 i로 바꿔라. 뭘 고민하노? 그냥 먼저 바꾸면 그만이지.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계산합시다. 분배 법칙 2 루트 3 i 더하기 이렇게 계산할 거야. 루트 3 곱하기 루트 6 루트 18 3 루트 2 거기에 i 제곱. 자, 이제 우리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 한 단계 조금 더 빠르게 여기에 바로 마이너스 3 루트 2라고 하자고. 더하기 오른쪽에 적혀있는 이 식 루트 2랑 루트 6 약분하면 루트 3만 남지? 그러면 적어볼까? I분의 루트 3이다. 자, 이 부분이 우리 켤레 복소수 마이너스 i를 곱해줘서 정리하기로 했지. 그러면 결과는 2 루트 3 i 마이너스 3 루트 2 더하기 분모는 얼마? 1에 마이너스 루트 3 i다. 끝났네. I가 없는 실수 부분 마이너스 3 루트 2 더하기 i가 있는 허수 부분 루트 3 i가 돼서 우리가 찾을 정답은 이렇게. 이게 문제 3번입니다. 자, 수준별 기본 문제로 넘어갑시다. 방금 반복했던 내용 똑같이 갑니다. 이제 속도를 냅니다. 루트 마이너스 9 마이너스 빼면 3i 곱하기 루트 24 2 루트 6 그죠? 더하기 분모 바라봅시다. 루트 마이너스 8은 마이너스 빼면 루트 8만 남지? 2 루트 2 i 분자는 3 루트 3. 자, 얘만 계산할 거야. 그럼 앞쪽에 있는 부분이 6 루트 6 i가 되고 더하기 뒤쪽에 있는 부분이 나는 실수와 유리화를 동시에 해볼 거야. 그래서 켤레 복소수인 마이너스 2 루트 2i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보자. 그러면 얘 얼만데?
마이너스 8이라는 거 보이니? 아니죠. 플러스 8이라는 거 보이니? 8분의 분자는 숫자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6 루트 6 i가 되고 4로 2로 약분 해버리면 이렇게 남네. 따라서 뒷부분은 고쳐볼까? 마이너스 4분의 3 루트 6 i가 된다. 조금 더 정리해보자. 자, 둘 다 i가 들어있네. 좀 복잡하지만 통분을 해보자. 4분의 왼쪽 식은 4, 6, 24 루트 6 i 마이너스 3 루트 6 i 다 됐네. 계산 조금만 더 할게. 4분의 21 루트 6 i가 우리가 찾을 정답이 됩니다. 가로 2번도 똑같이 바로 갑니다. 루트 마이너스 2 루트 2i 루트 8 2 루트 2 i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18 3 루트 2 i. 자, 봅시다. 조금 빠르게 갈게. 실수화를 안 하더라도 분모의 i가 분자 i 손잡고 날라가. 분모의 루트 2가 분자 루트 2와 손잡고 남아. 남는 거는 2와 3뿐이네. 따라서 우리가 찾을 정답은 2와 3의 합인 5가 돼줍니다. 자, 심화 문제 1번입니다. A가 0과 1 사이일 때 다음 복잡하게 생긴 식들의 값을 계산해 달라고 얘기를 했어. 자, 우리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뭔가 공식 같은 거를 살짝 언급해 주긴 했지만 그것을 몰라도 심화 문제 1번을 푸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A가 0과 1 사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값을 잘 한번 주목해서 바라보면서 식을 정의를 해보자. 첫 번째 식 안에 있는 a 빼기 1, 이 a 빼기 1의 부호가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봐. A가 1보다 작아. 그런 a에서 1을 뺀다라는 얘기는 0보다 작다라는 얘기지. 음수. 두 번째, 1 빼기 a라는 녀석은 1보다 작은 a 값을 1에서 빼니까 얘는 0보다 커. 그래서 양수. A 빼기 1 음수. 1 빼기 a 양수. A 빼기 1 음수지. 자, 판단 다 끝났다. 우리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그대로 나올지 마이너스를 빼고 i를 붙일지를 결정했다고. 안에 있는 게 양수라면 건드릴 거 없지만 음수라고 하면 부호를 바꿔줬거든. 자, 그러면 한번 출발해보자. 다시 한번 싹 다 밑에 있는 건 싹 다 지워버리고 출발해봅시다. 앞에 있는 게 음수잖아. 음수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부호를 바꿔주자고 했지? 1 빼기 a로 바꿔주고 i를 붙여줬어. 뒤쪽에 있는 식은 그대로 양수야. 양수니까 내가 건드릴 이유가 전혀 없어. 1 빼기 a.
더하기 분수 꼴 한번 볼까? 분모가 음수네. 음수면 우리 부호를 바꿔서 1 빼기 a로 바꾸고 i를 곱하기로 했지. 분자 양수야. 그러면 그냥 1 빼기 a야. 더하기 뒤쪽에 있는 식은, 자, 이 부분을 한번 봐봐. 얘는 음수긴 하지만 걔를 제곱했어. 그러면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더 이상 건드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렇지만 우리 이런 거 공부했잖아. 루트 a 제곱을 계산할 때는 제곱근과 제곱을 손잡고 안에 있는 게 절대값으로 벗겨 나왔지? 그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녀석도 제곱근과 제곱 손잡고 나오면 안쪽에는 a 빼기 1의 절대값으로 이게 튀어나온다고. 근데 a 빼기 1의 부호가 뭐야? 음수지? 그렇다면 얘는 누구와 똑같다? 음수니까 1 빼기 a와 똑같은 거야. 자, 그러면 마저 계산합시다. 주어진 식은 루트 1 빼기 a 두 번 제곱, 루트 벗겨지지? 1 빼기 a 자체가 양수였어. 그래서 얘는 그냥 1 빼기 a의 i 더하기 두 번째 식, 여기에서는 같은 부분이 약분되네. i분의 1만 남네. 그리고 1 빼기 a 해주면, 자, 조금 더 정리할게요. 1 빼기 a에 i 있고 1 빼기 a가 있고, 나는 이제 이 녀석만 해결해 줄 거야. 여기다 적어보자. I분의 1은 실수해야겠지. 분모의 켤레 마이너스 i를 곱해주면 분모 1이고 마이너스 i다. 즉 뒤쪽에 마이너스 i만 붙여주면 된다고. 됐니? 자, 그럼 정리할게. I 빼기 ai 더하기 1 빼기 a 마이너스 i를 계산해주면 다 사라지고 남는 것은 1 빼기 a의 마이너스 ai가 정답이 돼줍니다. 자, 심화 문제입니다. 0이 아닌 실수 ABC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ABC의 대소관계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러분들하고 수업 시간에 다루었던 내용을 가지고 문제 풀기에는 다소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안내했던 부분 한번 짚어보도록 합시다. 제곱근을 가지고 곱셈과 나눗셈을 할 때 루트 a분의 루트 b라는 이 식을 루트 안쪽에 통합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지만 딱 한 번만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어. 그게 언제냐면 학습지 위쪽을 보세요. 분모에 해당되는 값이 0보다 작고 분자가 0보다 클 때 그랬어.
같은 이유로 루트 a와 루트 b 제곱근끼리 곱해버릴 때 루트를 합체해가지고 계산할 수가 있었지만 딱 한 번만 마이너스가 나왔다. 그게 언제? A도 0보다 작고 b도 0보다 작을 때만 그래 됐어요. 그러면 주어진 식의 가 조건을 한번 봐봐. 어떻게 됐니? 루트와 루트를 나눗셈으로 합체를 했는데 그냥 합체된 게 아니고 마이너스가 나왔어. 어떻단 얘기야? 가식에서 보면 분모에 해당되는 a가 어떻게? 0보다 작고 분자에 해당되는 b가 0보다 커져야 돼. 자, a와 b의 부호가 이미 판단됐어. A가 0보다 작고 b가 0보다 크기 때문에 a는 무조건 b보다 작을 수밖에 없지. 이제 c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면 되겠지? 그래서 나 조건을 바라보도록 하자. 자, 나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절대값과 절대값. 절대값의 합이 0보다 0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 우리 절대값은 약속을 하기를 절대값은 안쪽에 있는 수의 값을 부호를 떼서 양수로 바꿔줬어. 원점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 자체를 절대값으로 정의했기 때문에 항상 절대값의 값은 0보다 크다 혹은 같다. 크거나 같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지. 그러면 봐봐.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은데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런 녀석 두 개를 더했으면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을 건데 걔가 0이라네. 그럼 무슨 말일까? 얘도 0이고 얘도 0이라는 거지. 핵심적인 요소가 나왔어. 나에서 절대값 안에 들어있는 a 더하기 b 더하기 3도 0이 돼야 되고 a 더하기 c 더하기 1도 0이 되어야 돼. 자, 이 속에서 a와 b와 c 사이의 관계를 찾고 싶어. 그지? 자, 그럼 봐라. 두 식에서 중심이 되는 a만 한번 남겨봐봐. A는 마이너스 b 빼기 3인 거고 a는 마이너스 c 빼기 1이야. 그럼 이 a가 중매 서서 연결해주면 마이너스 b 빼기 3이 마이너스 c 빼기 1이네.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뭐야? A와 B의 C의 값이 아니고 대소관계야, 대소관계. 누가 더 큰지를 찾으면 그만이라고. 자, 그럼 정리해보자. B를 오른쪽으로 넘기고 C를 왼쪽으로 넘기고 마이너스 3을 오른쪽으로 넘기면 요래 되네. 누가 더 클까? A와 B와 C 중에서.
B에 2를 더해야지 C가 돼. 그러면 당연히 B보다 C가 더 크겠지. 얼마나? 이만큼이나. 근데 2가 큰 건 우리 중요하지 않아. B가 C보다 작다라는 게 중요하지. A가 B보다 작다라는 것도 알아. 그러면 끝! 제일 작은 거 A, 그 다음 B, C가 돼준다. 정답은 A, B, C 순서대로. 이상.